인생의 황혼에서 만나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버님, 어머님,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나온 세월을 되돌아보면 비바람 치는 날도 있었고 뙤약볕 아래 땀 흘리며 자식들 키우고 가정을 일구느라 쉼없이 달려오셨지요. 거울 속에 비친 깊은 주름과 하얗게 샌 머리카락은 어르신께서 얼마나 성실하게 이 세상을 살아오셨는지를 보여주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 한구석에는 왠지 모를 허전함과 이제 내 인생도 얼마 남지 않았나 하는 두려움이 찾아오진 않으시는지요? 오늘 저는 어르신의 그 무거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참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귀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평생을 성실하게 농사짓고 자식들을 다 출가시킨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 나이가 들어 기력이 쇠해지자 문득 이런 걱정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제 세상을 떠날 때가 되면 어디로 가게 될까? 길을 잃지는 않을까? 그러던 어느 날 꿈속에서 할아버지는 아주 크고 눈부시게 아름다운 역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이 줄을 서 있었는데 모두가 천국행 기차표를 구하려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평생 돈을 이만큼 벌어서 기부했으니 표를 주시오라고 했지만 역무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젊었을 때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었는지 아시오? 라고 소리쳤지만 역시 표를 얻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겁이 났습니다. 나는 돈도 없고 높은 자리에 올라본 적이 없는데 나는 그저 평범한 농사꾼이었는데 어쩌나. 그때 한 분이 다가와 할아버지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셨습니다. 그분의 손바닥에는 못에 박힌 듯한 흉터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이미 너의 기차표 값을 다 치렀단다. 너는 그저 나를 믿고 내 손을 잡기만 하면 된단다.
어르신, 이 이야기 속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도 돈이 많아서도 아닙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값을 치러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죄라고 하면 큰 범죄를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산 것을 말합니다. 자식이 부모를 몰라보고 제 마음대로 사는 것이 부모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듯 우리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떠나 살았습니다. 그 결과 우리 인생에는 고통이 찾아왔고 죽음이라는 끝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죽음 너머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어르신, 선물은 주는 사람이 아무리 귀한 것을 준비해도 받는 사람이 손을 내밀어 받지 않으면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이라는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저물어 가는데 이제 와서 뭘 하겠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포도원 주인은 아침 일찍 온 일꾼이나 일이 끝나기 직전인 오후 5시에 온 일꾼이나 똑같이 사랑하고 삯을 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어르신께는 가장 복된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고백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음을 믿습니다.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의 구원자가 되어주세요.
옛날에 눈이 먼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노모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밤 집 앞 언덕에 등불을 켜두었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할머니, 아들은 눈이 멀어서 이 불빛을 보지 못할 텐데 왜 매일 등불을 켜시나요? 어머니는 대답했습니다. 내 아들은 불빛을 보지 못하지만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 불빛을 보고 내 아들에게 저기 너의 어머니가 등불을 켜고 기다리는 집이 있다고 길을 알려줄 수 있지 않겠소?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도 어르신을 향해 사랑의 등불을 켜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르신이 인생의 길에서 방황하지 않고 따뜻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어르신, 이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는 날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는 저 아름다운 천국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먼저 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어르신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 차길 축복합니다. 이제 외롭지 않습니다. 주님이 어르신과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함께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